안녕하세요. 5분 만에 마스터하는 국어. 드디어 형태론이 끝나고 문장론으로 넘어왔군요. 문장의 세계로 입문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형태론 개념이 잘 갖추어져 있으면 문장론은 그리 어렵지 않을 거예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먼저 문장론의 토대가 되는 문장의 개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마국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문장 진짜 많이 듣고 많이 사용했던 말인데 사실 정확한 개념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을 거야. 있다고? 좋아. 한번 설명해봐. 5초 줄게. 시작! 어때? 막상 설명하려니까 잘 안 되지? 괜찮아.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정리해보자. 사람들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의사소통을 하기 마련이지. 철수야, 주말에 PC방 같이 가자. 엄마, 오늘 저녁엔 삼겹살 먹어요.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아들 철수 올림. 영희야, 사랑해. 모히또에 가서 몰디브 한 잔 같이 할래? 이처럼 의사소통의 본질적인 목적은 결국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야. 그러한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말을 하거나 글을 쓰게 되는 거지. 그런데 일상의 언어를 비롯하여 편지, SNS, 문자, 기사, 연설 등은 전부 문장들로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이러한 문장의 정확한 개념이 뭘까? 자, 설명한다. 문장은 생각이나 감정을 말과 글로 표현할 때 일단 여기까지야 하고 끝내줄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야. TMI의 대명사 박찬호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 문장으로 얘기하지는 않아. 완결된 각각의 문장을 계속 이어가면서 말하는 거지. 그 각각의 문장이 바로 짤막한 생각이나 감정이 담겨있는 하나의 완결된 형식이라는 거야. 한 문장으로 된 기사나 한 문장으로 된 연설문은 없어. 전부 다 완결된 여러 개의 문장들이 모여서 하나의 완성된 말이나 글을 만들어내는 거지. 이게 바로 문장의 정확한 개념이야. 참고로 사전에서는 생각이나 감정을 말과 글로 표현할 때 완결된 내용을 나타내는 최소의 단위라고 정의하고 있어.
문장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고 설명해. 먼저 의미상 요건이 있어. 이는 문장이 반드시 어떤 내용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즉, 문장 안에는 화자의 생각이나 인식, 감정 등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거지. 철수가 잔다. 철수가 자고 있다는 화자의 인식이 담겨 있어. 따라서 의미상 요건을 갖추게 되는 거지. 두 번째로 구성상 요건이 있어. 이는 문장이 주어와 서술어를 갖춰야 된다는 거야. 철수가 잔다. 철수가라는 주어와 잔다라는 서술어가 있네. 따라서 구성상 요건을 갖추었어. 그런데 어떤 맥락이 주어지게 되면 둘 중 하나가 생략될 수도 있어. 심지어 주어와 서술어가 둘 다 없는데도 문장이 되기도 해. 이런 문장을 소형문이라고 하는데 잠시 후에 설명해 줄게. 세 번째로 형식상 요건이 있어. 이는 문장이 끝났음을 나타내는 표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일상적인 대화에서는 표정, 눈빛, 억양 등이 그 역할을 담당하는데 글에서는 마침표, 느낌표, 물음표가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 철수가 잔다. 잔다 뒤에 마침표를 보고 우리는 문장이 끝났음을 알게 되는 거지. 이번에는 다른 사례들을 좀 살펴보자. 불이야! 네. 아니요. 왜? 정말? 불이야는 화재가 발생했음을 알리고 있어. 네는 긍정의 대답을, 아니요는 부정의 대답을 하고 있어. 왜는 이유를 묻고 있고, 정말은 사실을 확인하며 묻고 있어. 또한 각각의 예시들 끝에는 문장이 끝났음을 나타내는 표지가 붙어 있네. 이들은 비록 주어와 서술어를 제대로 갖추지 못했지만 전후 맥락이 있으면 충분히 의미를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장으로 인정하는 사례들이야. 이런 문장들을 소형문이라고 해. 그런데 나 딸기 구입, 철수되다. 이런 경우는 주어와 서술어를 명확하게 분간하기도 어렵고 종결의 표지도 없고 의미도 불분명하기 때문에 문장이라기보다는 그냥 단어의 나열이라고 보는 게 맞겠지. 사람과 동물은 뼈대가 있어. 심지어 건축물도 골조라는 뼈대가 있잖아. 문장도 똑같아. 문장에도 뼈대라는 게 있는데 언중들이 문장을 아무렇게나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정해진 틀이 있다는 거야. 이러한 문장의 기본 골격에는 크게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첫 번째 골격은 무엇이 어찌한다야. 철수가 잔다. 여기서는 동사가 서술어 자리에 와서 주어가 어찌한다라는 동작의 의미를 드러내줘. 즉, 동사 서술어가 끌어가는 문장의 형태야.
두 번째 골격은 무엇이 어떠하다야. 꽃이 예쁘다. 여기서는 형용사가 서술어 자리에 와서 주어가 어떠하다라는 상태나 성질의 의미를 드러내줘. 즉, 형용사 서술어가 끌어가는 문장 형태야. 세 번째 골격은 무엇이 무엇이다야. 철수는 학생이다. 여기서는 체언의 서술격 조사가 결합된 말이 서술어가 되어서 문장을 끌어가는 형태야. 자, 그냥 막연하게만 알고 있었던 문장의 개념을 명확하게 정리한 소감이 어때? 문장론의 출발은 이렇게 문장의 개념을 잡는 것부터 가볍게 시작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산의 끝!